구독, 좋아요, 우와! 유튜브 친구들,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. 에어비스입니다. 이달의 봉자 바뀌었죠? 지난번에 봉자 예측에서 나왔던 아이템들이 비슷하게 나왔어요. 찬란 엠블이 약간 제 예상과는 다르게 나왔네요. 보세요. 유저 선호 찬란한 엠블렘이 랜덤으로 5개가 나온대요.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그래서 가격도 이번에는 1,500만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. 클론 레어 아바타는 언제나 많이 던파해서 필요하니까 나왔고요. 확률을 한번 보겠습니다. 확률 1,500만원짜리는 0.6%, 그리고 클론 레어 아바타는 0.25. 예, 역시 약간 좀 창렬입니다. 8월 봉자 한번 볼까요? 유저들이 선호하는 엠블렘이 랜덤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힘이 나올 확률 7%, 지능 7%, 힘 물크 7%, 7%. 오, 그래도 이번에는 장난은 안 쳤는데요? 오, 나름 나쁘지 않은데? 물론 여기에서도 대박은 뭐야? 힘, 지능 빼고는 뭐 크게 대박은 없는데 한마디로 15% 확률쯤 된다는 거네. 네오프리 이번에는 여기에서는 장난질을 안 쳤네. 이 예전에 네오프리였다면 이거 제일 비싼 것들은 2%, 3%하고 좀 구린 것들을 높게 낼 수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가장 공평하게 다 7%씩 이렇게 냈습니다. 유저들의 선호하는 엠블렘들이라고 합니다. 뭐뭐 있나 보자. 네, 힘지능 많이 쓰죠. 힘 물크 많이 쓰죠. 힘 지능 마크 쓰죠. 이속 필수죠. 공속 필수. 물크 많이 쓰죠. 마크도 많이 쓰죠. 여기서부터는 약간 조금 애들이 덜 쓰는 공이속 찬듀라서 찬듀도 사실 찾는 애들 많이 쓰죠. 지능 피맥, 네, 세라핌 부퍼들이 씁니다. 체력 홀리들이 쓰죠. 이속 이속 또 캐스터들이 쓰죠. 정신력 홀리들이 쓰죠. 근데 유저들이 다 선호하는 거긴 한데 가격은 이거 두 개가 비싸다는 거. 실질적으로 힘과 지능을 노리면 되겠네요. 그렇다면은 직접 실전으로 들어가서 봉자 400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의 결과는 얼마치가 나올지. 자, 우리 프리도 왔구나. 어서와라. 잘 나와야죠. 달게. 자, 2배 간다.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제발. 뭐야 이거. 자, 그리고 오늘 우리 시청자 암생이의 또 미션이 하나 있죠. 강화권 하나당 네 20개씩 추가해준대요. 일단 강화권 뭐 아무거나 나와도 저한테는 아주 해적이네요. 자, 11만 봉자 얼마치 나올지. 오씨, 12강화권 2개 또 나왔어요. 좋아요. 증폭권 이것도 나왔고 갑니다. 이득을 봐줘야죠. 자, 이달의 봉자. 자, 제발. 이달의 템 제발. 12강화권. 수제빵, 수제빵.
자, 칼바. 제발. 강화권, 네, 팔 수 있어요. 저거는, 강화권은 까면은 팔 수 있습니다. 야, 근데 왜 이렇게 이달의 템이 안 나와? 아니, 슈벌. 좋았어! 약간 아쉬워요. 아, 씨, 클레압이면 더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는 건데. 그래도 일단 안 뜬 거보단 나니까 일단 희망이 조금 보였고, 이거 시작으로 또 대박 한번 쳐봐야죠. 자, 그래도 아직 손해야. 자, 두 배 때, 제발 클레압! 아, 또 클레압 아니네. 아, <laughs> 클레압이면 더 좋은데 그래도 이것도 괜찮아. 열심히 뜨고 있네. 좋아. 좀만 더 떠보자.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두 배 때 또 또. 아유, 라꼬나 또 우리 고마워. 그래, 잘 떠야지, 얘들아. 씨. 이렇게 더 떠야지. 더 이득 보고 싶어서 그런 거야. 자, 좀 더 뜨자, 야. 자, 초대장, 수제빵. 뭐야. 자, 현재 봉자 에메랄드 6개 남았고요. 야, 좀만 더 잘 떠보면 안 되냐? 야, 씨발, 이달템 좀 줘라, 임마. 강화권 하나 좋아요. 강화권도 아주 이득이죠, 나한테. 자, 제발. 22개. 제발 한 이달템 한 개라도 더 떠주면 안 돼. 클리어은 한 번도 안 뜨네. 자, 그래도 0.6%는 생각보다 조금 뜨는 거를 확인했습니다, 저희가. 으로 들어와서 까버렸는데 단순히 이거 4개만 나온 게 전부야? 아, 강화권만 좀 많이 떴네. 아직까지는 손해인데, 그런데 여기서 아직 모른다. 확률로 얘들아 올려봐야지. 오케이, 일단 7% 이건 뭐 싸구려 까보고, 그 다음 7 증폭권 구린 거부터 까보자. 10% 5% 쓰레기고 10% 1%인데요? <laughs> 자, 12강화권이 30%만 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제발. 뿅. 한 번만 더. 뿅. 한 번만 더. 뿅. 1%만 나왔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달의 봉자 까보긴 했는데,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고 웬만하면 근데 파시는 걸 추천해요. 이게 5개가 일반 아까도 말했지만 자뱀불 뜨면은 500만도 못 건지는 거거든. 개손해야. 그래서 웬만하면 이거는 경매장이나 상점에 파는 거를 추천할게요. 알았죠? 아까 봉자 10만원 가지고 뭔가 좀 아쉬워서 여기 한 번 더 이번에는 30만원어치 까보겠습니다. 알았죠? 자, 우리 봉자 30만 봉자 한 번 더 까볼게. 자, 이달템 좀 나와라. 아유, 아까 너무 안 나왔어. 근데 좀 아쉬웠어. 봐라, 이렇게 바로 시작부터 나와주네. 그래. 나와주긴 하네, 초장에. 출발이 아주 좋다, 얘들아. 야, 잘 나오면 좋은 거지. 한 번 더. 자, 근데 초반에 이게 0.25% 확률 뚫고 나왔으니까 뭔가 희망이 있다, 이거죠. 오, 12증폭권 좋아요. 30만 봉자. 한 번 더 합니다. 오.
야, 클레압만 3개. 이것만 해도 벌써 일단 1억 넘겼고, 초반에 이렇게 잘 나오면은 이거 대박 칠 수 있겠는데, 잘하면? 야, 이거 뭐야, 느낌 있네. 와, 찬란 엠블도 2개. 이게 시작부터 느낌이 좋아. 자, 여러분들 이거는 충분히 기대해볼만 합니다. 자, 한 번 더. 그렇지. 야, 2배 때마다 잘 떠. 야, 이게 봉자지. 잘 뜨네. 일단 그래도 초반에 좀 나와줬고, 이게 이렇게 뭐 계속 꾸준하게 나와주기만 한다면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무슨 재물이라니. 근데 아직은 어휴, 아직, 아니, 이거 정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야, 잘 나오긴 하네, 껌. 현재 클레압 4개, 찬란 4개. 일단 반 먹었다고 해야 되나? 자, 또 깨같이 찬란 하나. 잘 나와줘. 자, 10증폭권, 좋아. 2배 한 번 더? 아. 분명 이게 봉자인데 확률 자체는 분명히 낮은 거라 이게 사실 잘 나오기가 힘들기는 하다. 자, 근데 이런 걸 뚫고 나오네. 그치? 좋아. 그래도 이런 거 뚫고 나와주니까 좋네. 그래도 2억은 챙기겠네, 최소 일단. 4.4억. 야, 4.4억까지는 굉장히 빡셀 것 같은데? 근데 봉자가 알잖아, 얘들아. 100만 단 1000원으로 계산해도 이득 보기가 힘든 게 봉자야. 근데 600원으로 계산해버리면은 무조건 손해지. 맞지? 영축, 영축, 금단 뜨면 개당 500개라고? <laughs> 야, 이게 설마 뜨겠어? <laughs> 그래. 그래도 이렇게 잘 나와주면 좋지. 어? 이게 뭔가 느낌이 더 좋아. 뭔가 더 나올 것 같아. 그래, 하나 더 나와줘야지. 아, 자, 아까 약간 좀 안 나오는 구간이 있었는데 역시 연달아서 이렇게 좋아. 이거지. 어? 좋아. 대박. 야, 3억 가까이 챙길 수 있겠는데, 이거? 좋아. 심심하지 않게 나오네, 그래도. 한 번 더. 그러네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되게 지금 봉자 중에서 졸라 잘 나오는 편인데, 야, 이래도 이득 보기가 힘든데, 봉자가? <laughs> 어, 진짜? <laughs> 와, 진짜 봉자가. 아하. 어우, 그래도 하나 더 나왔어. 좋았어. 지금 봉자 아주 잘 나와주고 있어요. 근데 지금 해방의 열쇠가 많이 안 남기는 했다는 거. 야, 칼박도 뭐야, 60개. 칼박 졸라 많이 나왔네. 오, 좋아. 한 번 더. 야, 이게 한 번 나오면 무슨 물꼬를 트게 나오네. 야, 거의 3억은 무조건 넘겼는데, 이거? 맞지? 지금 이거 3억 넘겼어. 자, 이제 남은 봉자가, 많이는 안 남았는데 그래도 또 떴어. 대박, 이거 4억 넘길 수 있겠는데, 잘하면? 야, 이 친구 거 아주 그냥 물꼬를 텄다? 이거 잘하면은 4억 바라봐도 되겠는데? 계산해봐도 되겠는데? 야, 이거 다 끝나고 한번 거기다 12 강화권도 까봐야지. 맞지?
기온일체. 이 정도면 나 진짜 완전 이거 뭐 초대박 쳐줬네. 어씨. 이거는 뭐 아주 뭐 개이득을 받네 아주. 이거 뭐 클레압은 상대도 안 되는 기온일체 얼마야? 이거 비싸죠? 야, 이거 30만 봉자. 이거 클레압보다 더 비싸네. 기온일체까지 떴습니다. 이 정도면 뭐 무조건 봉자 이득이죠. 씨, 이거 어디까지 가나 좀 궁금하긴 하네. 이거 잘하면 5억 이상 뽑을 수 있는 거냐? 근데 이거 5억 이상 나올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? 자, 이제 마지막. 이렇게 봉자 총 깠는데 뽑은 거 보자. 일단 여기서 더 나와야지. 또 까봐야지. 10 강화권 30%, 오케이. 30%, 5%, 5%. 7강화권 안 까봐도 되고. 5% 10, 5% 10, 1%, 5%, 1%. 자, 그럼 한번 계산해보자. 이거 두 개 400만원. 이거 뭐야, 600이니까 이거 두 개 합해서 1000만원 치고 1100만원, 1130? 클레압이 얼마야? 이것만 해도 2억 8,800, 4억 5천 가까이 나왔네. 뭐 12득이네. 실제로 뭐 칼바 60개까지 더하면 뭐 개이득이지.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한 거 5억이네. 5억. 기온일체도 더해야지. 어딨어? 기온일체까지 합하면은, 야, 골드 시세가 이거 뭐 600원인 거 감안해도 이 정도면 뭐 30만원 충분히 아주 개 만족할 만큼 이득이 나왔습니다. 이거 보고서 무조건 다 이렇게 잘 나온다면 좋겠지만 사실 모두가 다 잘 나오진 않죠.